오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아덴만 골프장 CC, 아, 틀렸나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블랙홀닷컴의 블랙매버릭. 오늘 여기는 전 아덴힐 골프장, 지금은 루나힐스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. 골프장이 되게 깔끔하고 굉장히 예쁘고 야간 라운딩도 될 수 있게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페어웨이는 undulation이 있어서 아주 다이내믹하게 잘 운영할 수 있는 곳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타팅에서 바라다 보이는 시야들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져 있는 골프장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오래된 우성들도 굉장히 멋진 나무들이고요. 골프장이 예쁘네요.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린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골프장, 서울에서 1시간 이내 들어올 수 있는 골프장으로 굉장히 골프장이 좋은 골프장인 것 같습니다. 네.